그냥 언니네.
엄마 생일하고 네 생일하고 아빠 생일하고 나 할게.
아빠 찍어줘 우리.
레코딩 되는 거야?
이거 엄마 거 하고.
편집이 되나?
니하고 나 할 거야. 니하고 아빠하고 나 할 거야.
어이구 이거. 자, 노래 불러줘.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가족, 우리 엄마 축하합니다.
생일
이번엔 예린이하고 아빠하고 나 할게.
불 켜, 불 켜, 불 켜. 예린이니까 예린이는 50일이잖아. 예린이는 50일이니까.
예린하고 나 할게.
어.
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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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개.
셋. 이거 이렇게. 500일. 알았어, 알았어. 500일, 500일.
이거 계속 찍고 있는 거 괜찮아? 계속 찍어도 돼?
계속 찍어. 이거 이제 예린이, 예린이 시작. 500일 축하합니다. 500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예린이 500일 축하합니다. 박수. 그 다음 누구?
아빠하고 나 할게.
아빠는 41살이야? 2살이야? 41살 할래? 2살 할래?
둘.
42살 할래? 늙으려고 그래. 41살만 해. 혜나 근데 불 가져야 돼. 불 가져올 거야. 아, 예린이 한 번 더. 우리 아직 많이 남았어. 오늘 가족이 다 같이 해야 돼.
이게 뭐야?
이렇게 안 되냐? 어, 됐다. 됐다.
내가 도와줄게.
아니야, 아니야. 불은 위험해. 내가 할게. 그만해. 자, 이제 아빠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아빠, 우리 남편 생일 축하합니다. 불어요.
이거 나 할래. 나.
불 켜, 불 켜, 불 켜. 혜린이 한 번 더. 혜린이는 11살. 11살.
그래.
열, 빨간색 1살. 자.
나 초록색도, 노란색도.
아니, 이렇게 11살이니까 이거만 해. 잠깐만, 잠깐만, 불 켜. 아, 내가 잘 못하나 봐.
아빠가 하자.
어, 됐다. 이. 네, 아빠가 해야겠다. 됐다. 네, 그러니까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혜린이 생일 축하합니다. 야, 노래 다 부르고 불어야지. 축하해. 우리 가족 모두 축하해. 불 켜. 축하해. 사랑해. 모두 모두 행복하자.
이번에는 먹자.
아니, 다 끝났는데 뭐 이번이야. 이제 먹자.